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일, 유닛 십, 마지막 practice 삼 번 한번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어, 좀 기네요, 이 부분도. 자, 이 정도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어떻게 how, 자, do one way mirror. 자, one way는 해서 단방향으로 요약하면 되겠죠. 단방향. 방향에, 자, mirror가, 자, mirror는 거울이죠. 자, 거울이, 자, 그 다음에 묶어야 돼요. 자, the one, 또 used도 과거분사로 또 묶어야 된다. used on interrogation room까지 묶고 이렇게. 얘는 보어로 잡아요.
보어, 동격.
자, one이 잡아주는, 자, 얘는 앞에 나오는 mirrors 대신에 썼죠. 어, 복수 형태로 일치시키고 있죠. 자, 거울인데, 자, 그래서 used가 또 과거분사로 썼네요. 이 부분에. 자, used 과거분사 표시했던 거, 여기. 자, 신경 한번 쓰시고요. 자, 과거분사.
과거분사, 수동.
자, 수동의 뜻이란 거. 그래서 사용하다 아니고 되어지는 이죠. 그래서 이 앞에 나오는 애 한번 수식한다고. 앞에 나오는 애를 수식하자. 아. 자, interrogation이 뭐냐면 취조실이요. 취조실에서 사용되어지는 게, 자, 어떻게, 여기서 동사는, 자, work 할까? 자, 여기가 동사고요.
동사,
자, work는 여기서는 뜻은 작용할까? 자, one way mirror가 일단 주어에서 똑같아요.
주어,
자, 단방향 거울이란 것은, 자, seem to 동사 구죠.
동사,
뒤에는 seem to 뒤에 동사 원형 갖고 오죠, 우리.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자, be 뒤에 명사 mirror 갖고 오기 위해서 비동사가 꼭 들어갔습니다.
동사, 원형, 형용사,
네, 저 명사라니까 이게 또 삽질하고 있습니다. 내가 삽질해놓고 얘를 지금 뭐라고 그러고 있어. <laughs> 자, 명사예요.
명사,
자, 다음은 거울인 것 같다. 아, 거울 아까 적어놨죠. 자, 다시 단방향 거울이란 것은 뭐뭐인 듯한데 거울인 것 같아. 자, 언제? 자, 이제 걸려요. 자, when seen from the one side까지 묶어주시고, 자, 이 부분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관계 부사가 이제 일 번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일.
으로 일 번 걸어줬고요. 자, 그러면 seen 여기 또 중요해요. 자, seen은 과거분사로 썼죠. 자, when에서 과거분사 수동의 뜻으로 썼고요.
과거분사, 수동,
자, 그래서 seen의 대상은 누구냐면은 이 거울이 한쪽에서 보여졌을 때 뜻이에요. 그래서 수동의 뜻이란 거. 자, 하지만 내용 바뀌어요. 자, 이 부분 또 주의하시고. 자, as는 또 자격으로 썼죠. 이럴 때 우리 as는 자격의 뜻이란 거.
As. 자격, 로서,
자, 뭐로 쓰냐면 window로서 또 묶을게요. 자, when seen from the opposite side까지 묶어줄게요. 자, 여기서는 똑같죠. 그래서 과거분사, 수동은 다 똑같으니까 갖다 묶어.
보어, 동격,
아, 내가 지금 뭘 하는 거야, 지금. 다시 얘를 쫙 갖다 묶어갖고 슉 갖다 붙일게요. 자, 갖다 붙이고 when seen 과거분사 이 부분도 우리가 줘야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누가, 자, 이 거울이 보여졌을 때 뜻이죠, 수동으로. 자, 보여졌을 때는 뭐로 보이냐면은 얘가 window 창문으로 보여요. 그래서 얘, 요 부분. 자, when에서 과, 관계부사 이 번 표시하고 싶은데 들어갈라나 모르겠네요. 자, 관계부사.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이 조건을 두 번째로 걸어주죠.
이,
이 번으로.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이게 지금. 얘를 일단 그림이 겹치는 바람에 잘 안 되거든요. 얘를 좀 빼고 요 자리에다 이 번을 걸어주고 다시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이렇게. 아이고, 됐다. 어, 된 게 아닌 것 같은데 얘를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과거분사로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차이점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차이를 걸어봐야 될 게 요 부분이에요, 지금. 자, 첫 번째는 자, 거울로 보이는 게 자, 조건 일 번이에요, 요 자리에. 자, 두 번째는 자, 얘를 카피에다가 여기다 어, 망했다.
보어, 동격.
자, 다시 얘를 한번 카피에다가 여기다 갖다 붙여보고 싶은데. 아, 안 되네. 자, window 여기 있죠. 창문으로서. 아, 보인다. 자, 그럼 조건이 두 번 걸리죠. 자, 첫 번째 조건, 한쪽 면에서 봤을 때는 거울로 보이고요. 하지만 얘는 또 여기가 있대. 자, as도 뭐로서 보이냐면은 as, 자, 창문으로서. 자, 두 번째 조건이죠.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은 자, 이것이 seen 보여줬을 때 from opposite는 반대라는 뜻이죠. 반대면에서 보여줬을 때는 뭘로 보인다? 아, 우리가 window 창문으로 보인다. 자, thus 인과관계예요, 지금. 그래서 접속사 표시해 줄게요. 그러므로 자, window 창문이란 것은 자, is 자, disguise, disguise죠.
주어, 동사,
disgusting으로 볼 뻔했어. <laughs> 자, 역겹다라고 할 뻔했어. 나는 disguised라는 수동으로 걸어줘야 되겠죠. 답이 우리가 수동태 표시해주고 수동.
수동,
헤헤헤헤헤 망했다. <laughs> 다시 수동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수동.
그래서 어, 뜻이 여기서는 뭐다? disguised는 위장하다 아니고 위장되어져요. 위장되어진다. 좀 더 끊고요. 자, as, 아, 순서 안 맞네. as를 좀 당겨야 되겠다. 그래서 as가 또, 가 아니고요.
관계대명사,
내가 또 너무 헷갈리고 있어요. 너무 필기할 게 많아서 as 가 자격으로 쓰였죠.
As. 자격, 로서.
자, 그럼 거울로서. 자, to allow 하기 위해서의 뜻이겠어요. 그래서 to 부정사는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에 동사 원형 걸어주고 있죠. 그러면 secret, 아, 비밀스러운 뜻이죠. 비밀의. 자, surveillance는 뭐냐면 우리가 관찰이란 뜻이에요. surveillance 카메라 그러죠. 우리 씨씨티비를. 자, 관찰을 가능하게 하기 위하여. 자, physically는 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부사, 뭐 물리적인 적으로 라는 뜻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물리적으로. 자, there is는 아무 뜻이 없죠. is가 동사고요.
동사,
자, no such thing. 요게 지금 주어로 쓰고 있죠. 그러한 것이 없어요.
주어,
As 뜻은 여기서 뭐뭐와 같은 뜻이에요. 자, 뭐 one way mirror 같은 것은 없이요. 이런 뜻이에요. 말도 안 되게 주제예요. 자, that is는 뭐 즉 이 정도로 또 쓰죠. 그래서 얘도 뭐 빈칸 내려면 접속사격으로 즉 잡아주시고요. 자, amount가 주어예요.
주어,
자, amount 우리가 양이죠. 어, 양인데, 자, of light reflected from one side까지 묶어주시고요. 실제 주어는 우리가 양이 주어니까 단수예요. 예.
단수,
자, 그러면 빛인데 또 reflected 여기 또 묶어요. 여기까지 묶여서 앞에 나온 light 수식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reflected 이 부분이 또 과거분사로 썼겠죠. 그래서 과거분사 표시해 볼게요.
과거분사, 수동,
자, 수동의 뜻이고요. 자, 어떤 반사하다는 반사되어지는 이죠. 자, 반사되어지는데 from one side, 한쪽 면으로부터 반사되어지는 빛의 실제 주어는 양은, 자, 그래서 is 단수로 잡아주시고요. 동사 단수.
동사, 단수,
자, is the same이에요. 자, the same 형용사로 맞죠. 완전 똑같다는 뜻이죠. 형용사.
형용사,
자, as 여기서도 또, 아, 또 뭐와 같이라고 잡아야 되겠네요. 뭐와 같이. 자, 그래서 that 지시대명사 잡아주시고요. 여기도. 자, 대신 말하는 것도 여기서 표시할게요. 아까 that은 amount 잡아주고 있어요. 이 자리에서. 그래서 amount도 표시할게요. 자, 양인데 또 묶어요. 자, reflected from the other까지. 자, 그러면 똑같죠. 여기서도. 그래서 슉. 쭉 다 묶어갖고, 어, copy and paste 신공. 요 자리에다가 슉. 우와, 똑같다. 완전 잘 됐다. 맞죠? 자, 하면은 양인데 다른 면에서 반사되어지는 양과 똑같대요. 그래서 the same 요 부분도 same이에요. same. 우리가 일치불일치 문제에서 놓치면 안 됩니다. 사실상 빛의 투과량은 같단 말이에요. 반사되는 양은. 자, 그 다음 또 light가 또 다시 주어져.
주어,
셀 수 없어요. 얘. 그래도 is 잡았으니까 단수 일단 표시하고 넘어갈게요.
단수,
자, transmitted in 또 묶어야겠네. 자, one direction까지 묶어주시고 전체가 주어였죠. 와, 이럴 때 우리 또 copy and paste 아까 기억하고 있나 얘가? 우와, 완벽합니다. 아주. 자, 그러면은 transmitted는 반사란 뜻이 아닐까? 아, 원래는 전달되어지다 뜻인데 전달되어지는. 자, 빛의 양은 아까 주어 단수였죠. 이 자리에. light가 또 셀 수 없으니까 단수 취급했어요, 우리. 자, 그러면 이 자리 동사도 단수 취급해야 되겠죠?
동사, 단수,
단수. 이럴 때 우리 또 칸 좀 맞춰주고 여기 또 단수 썼다는 거 또 주의해야 되겠죠. 여기까지만 가자. 자, the same이에요, 요번에도. 어, 뭐, 그러면 다시 저 반사되는 양과 전달되는 양은 same이에요. 자, as 뭐뭐와 같이 똑같은 뜻이에요. 아까랑 똑같이 같이 라고 잡아주시고요. 뭐와 같이? 자, that도 여기서 지시대명사죠. 자, that도 저 지시대명사 표시 한번 해보고 한번 묶어가 볼게요. 자, 대신 말하는 것은 여기서는 the light예요. 여기서는 다시. 자, 빛이야, 빛.
자, 빛인데, 자, 또 transmitted. 와, 정말 in 귀찮게 썼다, 맞죠? 근데 opposite direction까지 묶어주시고 다시 이렇게 묶어갖고 아까 복사 신공을 다시 한번 발휘해 보겠습니다. 복사! 와, 또, 또 전달로만 바꾸면 되네. 전달되어지는. 자, in opposite은 반대죠. 자, 반대. 그래서 방향에서. 와, 이번에 복사신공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자, 다시 여기까지. 과학적 사실 어려우니까 정리할게요. 자, 양인데 빛이 한쪽 면에서 반사되어지는 양은 똑같아요. 자, 하면 양인데 다른 면에서 반사되어지는 거와 똑같아요. 물리적으로 똑같다. 다음 햇빛이에요. 자, 한쪽 방향에서 전달되어지는 빛의 양은 똑같아요. 자, as 빛이에요. 빛인데 반대 방향에서 전달되는 방과 똑같다. 그럼 절대 법칙이죠. 에너지 뭐 질량 보존의 법칙이 똑같듯이 그래서 빛의 절대 양은 똑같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죠. How? 그러면 어떻게? Then 도대체 자, does one way mirror가 자, work 할까? 한 방향, 단방향 거울이 작용할까? 자, first 이제 이유 들어요. 자, 첫 번째로 저 the mirror. 자, 그 거울이란 것은 자, isn't예요.
주어, 동사,
부정어예요. 자, isn't totally reflecting 하는 중인 것이 아니다. totally는 삽입절로 묶어서 버리고요, 우리. 자, 하면 완전히라는 뜻이죠. 완전히 부사가 자, ly가 reflecting 수식해주는 구조예요. 여기서 뒤에 나오는 진행형의 형용사 반사하는 것은 아니다. 반사 중인 것은. 자, it 또 잡을게요. 자, it, it 어디 갔니? 자, it은 여기서 mirror예요. 자, mirror 다시 잡아주시고요. 자, 거울은 주어고요.
주어, 동사,
자, transmit 아까 반사하다 전달하다 똑같았죠. 전달하는데 half예요. 반만. 자, 반만 전달하는데 저 빛을. 자, 그리고 또 동사 얘가 일 번이었어요.
일,
아이고, 얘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나를 괴롭게 하지 말란 말이야.
일,
자, 그래서, 그래서 주어는 다시 빛이 생략됐고요. it, 아, mirror죠. 거울은 자, reflecting 동사 이 번이에요.
동사, 이,
그래서 아까 전에 보면 동사 일치 문제, transmit의 단수, 그 다음 또 거울이 주어니까 여기 이 번의 단수 또 표시해야 되겠다. 자, 일 번이 단수, 자, 이 번도 단수라고 했습니다.
단수, 단수,
자, the other half를. 자, 그럼 거울은 전달하는데 빛을, 그리고 반사하는데 나머지 반을. 자, 그 다음 second 두 번째 이유 들어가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 이 거울이 작용하는 방식은, 자, requirement, 요구사항이죠. 여기서는. 주어로 잡고요.
주어,
자, 두 번째 요구사항. 항은, 자, has to do with, 숙어예요. 자, has to do with는 뭐냐, 관련이 있다.
숙어고요. 자, lighting 이것도 핵심 소재니까 어, 첫 번째가 핵심 소재는 아니죠. 빛과 관련이 있다. <laughs> 이유 설명이니까. 자, it is essential that. 자, it that 뭐 가주어 진주어로 봐도 되고 아니도 it is essential.
주어,
아, 그것도 가주어 진주어로 잡는 게 또 해석이 또 나 이 설명하기 싫은데 가주어 진주어라고. 자, 자, 그래서 essential 형용사예요.
가주어,
그래서 자, 형용사가 무슨 뜻이냐면 essential이 필수적이다.
형용사,
그래서 필수적인데 that이 또 진주어로 잡을게요.
진주어,
그 자리가 아닙니다요. 내가 또 삽질하고 있었습니다. 마우스가 좀 튀었네.
진주어,
자, 진주어인데, 자, 일단 진주어면서 접속사로 봐주죠. 자, observation room이, 자, observation부터 관찰, 자, 하는 방이 주어고요.
주어,
자, 동사 이 부분 또 잘못됐다고 돼 있죠. 그래서 remains s 빼야 되겠죠. remain 이라고 쓰고, 이유까지 설명하려면은 일단 should h o u l d 생략해주고 얘는 끊어와서 좀 버리고요. 자, 얘가 답이었으니까 안 헷갈리게 색깔 좀 바꿔주고요. 자, 그래서 should essential이라는 단어, 요 단어 있죠. 자, essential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가 누가 생략됐다고 봐주냐면 여기서는 should가 생략됐다고 봐주는 거죠. 자, 요거를 또 설명하려면 귀찮은데 그냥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자, essential이 필수적이다. 혹은 우리가 뭐 필수 불가결하다, 뭐 imperative, 뭐 이런 식의 단어 있죠. 우리가 얘를 누구랑 똑같이 잡냐면 명령 제한의 동사랑 똑같이 잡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 강한 형용사 혹은 강한 동사가 나올 때는 우리가 뭘 쓰냐면은 should나 to를 잘 써요. 자, should는 어떻게 쓰느냐? should 뒤에 주어 동사 구조에 자, should 이 자리에 들어가면서 동사 원형을 잘 갖고 와요. 어떨 때? 아, 이 should가 아, 자동사일 때. 자동사는 말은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을 때 should가 잘 생략돼요. 자, 그럼 to는 어떨 때? to는 우리가 타동사일 때 보통 목적어를 필요할 때 뒤에 다시 중복된 요소 생략하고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요. 그래서 뭐 require A to B, allow A to B 어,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to가 들어가는 이유는 뭐다? 조동사 격이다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던 게 이런 거예요. 그래서 should가 to 대신에 쓰이거나 뭐 둘이 왔다 갔다 잘 해요. 근데 자동사냐 타동사에 따라서 문장이 어떤 게 더 자연스러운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지 명확한 법칙은 없어요, 여기에. 이거를 과학적으로 나누려면은 그거는 뭐 뭐라 그럴까, 궤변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거를. 그래서 자기가 문법 천재인 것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공식을 만들어내는데 문법은 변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쓰는 게 문법이죠. 그래서 문법 설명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고 분석만 좋아해요. 이럴 수도 있다라는 가설 제시지 절대 법칙이 아니란 말이죠, 우리 문법은. 자, 이것은 저 필수적인데 그래서 우리 essential 들어갔고요. that 접속사 들어갔고요. 자, 다시 observation room이 주어고, 자, remain이 여기 이 자리가 좀 동사 구조로 썼죠.
동사,
에 다 잘 나가다가 맨 마지막에 또 이렇게 초를 치시네.
동사,
자, 그러면 should remain에 우리 남아있어야 되는데 remain 상태 동사죠. 이게 dark 형용사예요, 지금 이 자리에.
형용사,
remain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둡게 남아있어야 돼. 자, darkly 있다 이거 낚이면 안 돼요, 우리. 얘는 뒤에 형용사 갖고 오는 동, 동사예요, 얘. 자, because 접속사로 갔고요. 자, 왜냐하면은 접속사, 아, 좀 더 가야 되겠다. if 표시하려면 if, 또 요, 요것도 때문에 내가 또 필기하려고 또 자리를 남겨놨죠, 여기. 자, if 가정법 썼고요.
가정법,
자, 그래서 과거로 썼겠죠, 여기서.
과거 완료,
에, 과거라니까 얘는 또 오타를 내주시면 또 제가 또 힘이 쭉 빠지잖아요. 요럴 때 우리가 또 추천 한번 눌러주시면 좋아요, 이런 거.
과거,
힘내라고. 자, if 썼고요. 가정법의 시제는 were 들어갔죠. 자, 여기까지. 자, 만약에 그 램프가, 자, were turned on 수동으로 썼어요.
주어, 동사, 수동,
그래서 켜져 있다면은 어디에? 취조실이에요, 여기서는. 자, 그 다음 다시 끊고요. 이 자리에서 자, some of that light까지 전체 주어져 여기까지. 자, 몇몇의 that은 여기서는 뭐냐면 지시대명사예요, 뜻이. 지시대명사로. 자, 취조실에 켜진 방이에요. 어, 그 that이 이것도 정확하게 우리 취조실 안에 있는 그 빛들이 란 뜻이에요. 자, would 조동사 썼고요.
동사,
자, 동사의 원형 pass 썼죠.
동사, 원형,
자, pass through 우리가 숙어로 통과해 가다 할 것인데, 자, into 어디까지 가냐면 전치사 잡아주시고요.
전치사.
자, interrogation 아까도 나왔지만 또 쓸게요. 우리 interrogation 잘 안 보는 데다가 취조실, 취조실 방으로 갈 것이다. 아니다, 취조실로 하면 또 취조실, 취조실 헷갈리네. 감시방이라고 할게요. 감시방에 있는, 어, 관찰실, 관찰실로 해요. 감시방에 관찰. 관찰이란 단어를 썼으니까 관찰실의 방에 있는 빛이 그러면 뻔히 보이겠죠. 서로 다 갖다 보이겠죠. 아주 뭐라 그럴까, embarrassing한 상황이 요출, 노출되겠죠. 서로 얼굴 보이면은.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as well 또한 두 번. 자, 그래서 여기도 한번 슉슉슉 정리해봤고요. 자, 그래서 우리 주제문 한번 정리해 보자면은 어느 부분이었냐면은 요 부분이었죠, 우리. 자, 어떻게 자, 단방향 거울이 작동할까라는 의문사항을 던져줬고요. 자, 그 다음에 first 일 번, 그 다음 second가 어디 나왔죠? 아, 눈 사파리 될 것 같아. 아, 모르겠다. 씨. 여기 있다. 자, first, second로 답변 주면서 문장을 끝낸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뭐 중요하다면 자, first 답변 줬으니까 이 부분 또 표시해 놓고요. 자, 두 번째 second 두 번째 답변 줬으니까 맨 마지막에 정리를 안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냥 어, 두 번 지금 paraphrase에서 정리는 안 하고, 자, first, second로 마무리 지었던 문장으로, 자, 그래서 주제는 단방향 거울의 과학적인 원리는 뭐다? 자, 빛의 투과량 혹은 반사량과 그리고 뭐다? 아, 여기 아, 빛의 투과량과 반사 투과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진다. 어, 좀 더 자세한 과학적인 원리는 제가 설명 못합니다. 제 지식을 넘어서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 힘들었던 긴 오후 빈칸 십 강 문제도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